I was standing outside waiting, waiting for you.
Hi guys! 고나고입니다. 얼마 전 신나게 언박싱했던 제 새 아이패드 프로 10.5인치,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기 전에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랩탑에 대해서 먼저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맥북 프로 터치바 모델을 구매할 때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이동성이었어요. 제가 하는 일의 특성상 이동이 많고 그리고 틈나는 시간에 작업할 수 있는 게 중요한 만큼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니면서 스크립트 작업부터 영상 편집 작업까지 할 수 있기를 원해서 더 작아지고 가벼워지고 얇아진 맥북 프로 터치바 모델 13인치를 선택했었습니다. 이런 성능을 이렇게 작은 랩탑이 낸다는 게 정말 놀랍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가방에 넣고 다닐 때는 어깨가 무거운 건 사실이에요. 특히 예쁜 가죽 가방을 메고 나가는 날이면 좀 더 그렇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조금 더 커진 스크린과 빨라진 프로세서, 더 섬세해진 애플 펜슬과 스마트 키보드를 갖고 돌아온 아이패드 프로 10.5인치에 출시 전부터 엄청 엄청 관심이 많았어요. 과연 애플이 말한 대로 PC를 대체할 만한 것인지, 저의 어깨를 좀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얇아진 베젤로 이전의 9.7인치와 전체 크기 차이는 거의 나지 않지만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약 20%가량 커졌습니다. 전면을 차지하는 광활한 화면에 비해 막상 손으로 잡고 들었을 때의 느낌은 마치 유주얼 서스펙트급의 반전인 가벼움과 날렵함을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 아이패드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전면 글래스 소재와 다르게 후면을 감싸고 있는 알루미늄은 이렇게 얇고 큰 아이패드를 단단하게 잡아주고 있는 느낌입니다. 특히 제가 좋아하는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 이 후면 재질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다음 모델이 나올 때는 매트 블랙 색상도 추가해줬으면 좋겠어요. 한마디로 역시 애플은 디자인에 관해서는 절대 실망시키는 법이 없네요. 이번 새 아이패드 프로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변화는 디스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밝아진 디스플레이와 프로모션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기술이 들어갔는데요. 기존에는 60Hz 주사율이 이번엔 최대 2배나 높아진 120Hz로 동작합니다. 예를 들면 화면에서 스크롤과 같은 동작을 할 때 이전과는 달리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고, 또 스크롤 외에도 애플 펜슬을 사용해서 노트를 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도, 심지어 게임을 할 때마저도 굉장히 빨라진 디스플레이 반응 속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큰 변화가 없는데도 이렇게 새 아이패드 프로 10.5인치에 열광하는 이유는 놀랍도록 향상된 성능 때문입니다. 애플이 주장하는 대로 랩탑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이번 새 아이패드 프로를 보고 있으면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랩탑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Final Cut Pro는 물론 아이패드 프로에서는 할 수 없지만 그걸 제외한 저의 모든 용도는 아이패드 프로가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벼운 영상은 Clips를 이용해서 찍고 편집하고 이번에 발표 행사에서 소개된 Affinity를 이용해서도 포토샵 수준의 사진 편집을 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정말 그림을 못 그리지만 기존 랩탑이 할 수 없는 스타일러스를 통한 입력도 가능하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앱에 대해서는 어떻게 쓰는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정한 프로그램을 써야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거의 모든 영역을 아이패드 프로가 대체할 수 있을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새 랩탑을 들고 다니는 경우가 부쩍 줄어들었습니다. 촬영 후 편집까지 그 현장에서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면 카메라와 아이패드 프로만 들고 나가서 기획, 스크립트 작성, 메모 등 오히려 가볍고 접근성이 더 좋아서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10.5를 이렇게 사용해보니 12.9인치는 저한테 정말 컸네요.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날 줄은. 이렇게 고사양 영상 편집을 거뜬히 할 수 있다고 해도 사실 사용자 입장에서 가장 걱정되고 신경 쓰이는 부분은 배터리라고 생각해요. 사실 배터리는 상황에 따라 혹은 실행하는 작업에 따라 같은 기기에서조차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 제 경험상 100% 채우고 나서 스크립트 작업부터 사진 편집 그리고 인터넷 브라우징, 넷플릭스까지 실사용해본 결과 반나절 나가서 실컷 사용해보고 돌아온 후에도 여전히 20% 수준은 남아있더라고요. 물론 하루 종일 쓰려면 중간에 충전은 한번 필요하겠지만 이 정도면 저는 아주 아주 만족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고속 충전을 기기에서 지원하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들어있는 어댑터로는 일반 충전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휴대용 기기다 보니까 빨리 충전을 하고 이동을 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을 텐데 고속 충전 그냥 주면 안 되겠니? 그리고 가격은 여전히 착하지 않습니다. 절대 안 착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맥북 프로 사양과 맞먹는 512기가 같은 경우는 웬만한 노트북 가격인데 그렇다면 질문은 과연 이 비싼 돈을 주고 살만한 것인가? 그리고 애플이 말한 대로 메인 컴퓨터로 대체될 만한 제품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본인이 얼만큼 알고 있고 iOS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정확히 어떤 용도로 사용하게 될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는 아이패드 프로가 아직은 저의 메인 컴퓨터로 대체될 수 없는 가장 중요하면서도 큰 이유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또 제일 중요한 Final Cut Pro가 아이패드 프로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직은 저에게 완전히 대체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와 달리 Final Cut Pro 편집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 혹은 아이패드 프로에서 지원하는 Affinity나 Procreate 혹은 iOS 영상 편집 앱이면 충분하신 분들, 또 이동이 많아서 이동 중 영상을 보거나 또 문서 작성과 같은 다양한 작업들을 하셔야 되는 분들에게는 가격 면에서 훨씬 더 부담이 큰 맥북 프로보다 아이패드 프로가 분명 더 많은 부분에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가을에 아이패드용 업데이트라고 불리는 iOS 11이 정식 출시되면 아이패드 프로는 말 그대로 정말 어마어마한 녀석이 될 텐데 iOS 11과의 시너지 때문에도 이번 새 아이패드 프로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이번 아이패드 프로가 저에게 어떤 가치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던 노트북은 영상 편집용 데스크탑으로 어느새 전락을 해버렸고 이제는 밖에 나갈 때, 외출할 땐 leather sleeve에 아이패드 프로를 넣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새 아이패드와 함께 사용해보고 있는 Affinity 그리고 Procreate와 같은 앱들도 잘 써보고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한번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에게 추천해 주실 앱이나 혹은 앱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커멘트로 꼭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새 아이패드 프로와 함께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액세서리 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저는 곧 돌아오겠습니다.
You got me waiting, my desire.
안녕. Bye guys.
I follow your heartbeat, keep on moving to the drums now. To the drums now. I follow your heartbeat to the ending of the ocean. I follow your heartbeat away, away, away. I follow your heartbeat away, away, away. You've been playing my mind lately. Turn it around.